자, 오늘은 저희가 어딜 가죠?
동북지방을 가죠.
자, 동북지방. 자, 저희가 삿포로, 저희 현재 북해도 삿포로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동북지방. 동북지방이라고 하면 6개의 현이죠. 자, 6개의 현이면 어디죠?
예.
동북지방에서 아오모리, 미야기,
아오모리, 미야기현,
아키타,
아키타,
아키타, 후쿠시마.
후쿠시마,
후쿠시마, 모리오카?
예, 제가
모리오카 동북지방.
아니야, 아니에요.
미야기 했나? 이와테.
이와테.
이와테 했잖아요.
이와테 했나?
안 했어, 안 했어.
아, 이와테 하나 남았어요.
안 했어.
네.
하나가 또 어디고, 저기, 야마가타.
야마가타죠. 야마가타.
아,
자, 이렇게 6개의 현을 동북지방이라고 하는데요. 지도상 보시면은 그 혼슈 지방의 끝부분, 동쪽으로 끝부분, 홋카이도의 바로 아래에 있는 곳이 바로 동북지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동북지방을 저희가 투어를 하기로 했는데, 저희가 이동수단은 지금 보시다시피 차를 통해서 가고 있는데요. 자, 섬이잖아요. 배를 타고 갈 겁니다. 배를 타고.
육로가 없어요.
예, 육로가 없어요. 그래서 차체 배를 싣고 그 배를 타고 여기 동북지방으로 가가지고 저희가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잠시 후에 저희가 배를 탈 예정이니까요.
車検証いりますよね。
자, 여러분, 여기는 토마코마이 항이고요. 저희가 탈 배를 보여드릴게요. 자, 엄청 큽니다. 여기 보면 차들이 이렇게 줄지어 있고 화물차도 엄청 많이 실는데, 저희는 아오모리 현으로 들어갈 거예요. 북해도에서 아오모리 현으로 들어가고요. 그 아오모리에 하치노헤라고 하는 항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일단 여기 토마코마이에서 9시 몇 분 비행?
9시 15분.
9시 15분에 출발해서 4시 40분에 도착합니다. 새벽. 그래서 아침 새벽부터 이제 투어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부터 탑승합니다. 오, 비행기 같다. 와, 우리 몇 호실?
205호에 38번, 39번.
부장님이랑 같이지? 여기 내무반 같아.
저희는 2등석이라 그렇게 아주 좋은 자리는 아니지만 잘만은 한데요.
어디야?
진짜 대박. 근데 내가
군대 내무반 같은데 진짜로. 100% 한국 남자들 여기 오면 다 그 생각한다. 진짜. 나 몇 번이었지?
와, 대박. 뭔가 안락해 보이긴 하는데 네모방 같은 느낌은 지울 수가 없네.
38번, 39번.
되면 형 거 빌려줄게. 자, 어? 뭐야? 어? 그러네?
그러니까.
어? 뭐야 씨.
다시 해봐봐. 다시 배경도 봐봐. 지금 건 다 든 거 같은데?
그니까 뭘 원래 열려있어. 어?
저거 세게 당겨야 되는구나.
<laughs> 바본가 봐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재밌겠다 근데. 잠깐. 자, 일단은 지금은 저희밖에 없어서 이렇게 촬영 가능. <laughs>
모포를 빌려주는데 인당 하나당 400엔씩 돈 받네요. 400엔씩.
역시 그럴 것 같았는데 왠지.
모포래. 진짜 군대다.
모포 하나 빌리는데 400엔입니다. 지금 안내 방송 나오고 있어요. 여기 아래에 까는 건 시트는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깔아서 이렇게 자면 되는데 여기 베개도 있고 이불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불 모포를 빌려주는데 400엔이라고 지금 멘트 나오고 있어요. <laughs> 여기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형, 그거 한 번만 다시 해줘. <laughs> 진짜 너무 어울려.
필승. 아, 이게 많이 죽었다. 저녁까지 너무 오래돼서.
형 최고인 것 같아. 아, 너무 웃겨.
아, 이 안에 백은 넣어야 되는구나.
아니요, 그냥 세게 당기면 돼요. <laughs> 아까 넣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뺄 때만 베개는 하시면 돼요.
하나, 너가 이거 실려 하나씩 실어라.
감사합니다. 이거 갖고 오셨어요?
어,
대박. 여기 이불 빌려주는데 400엔이래요.
아, 난 필요 없다.
저도 안 하려고요.
아, 히터 틀어주는데 뭐.
네네.
그거 조금 잘 건데 뭐.
어휴, 그냥 꼼꼼하시네요. 이거 갖고 오셨어요?
배고파 뒤지겠다. 야. 먹자, 먹자. 니는 저녁 먹고 왔지?
네.
그래도 배고프지?
배고파요.
나 이게 첫 끼다. 이제 배 간다.
자, 배가 출발한 것 같아서 지금 갑판으로 가고 있어요. 출발했다, 출발했다.
내가 예쁜 거 찍어놨다.
네. 와, 배 진짜 오랜만에 타요. 십몇 년 만에 타요.
아, 그런 제주도 있을 때 타고 아, 미치겠다.
네.
여러분, 배 내부를 조금 봐볼게요. 뭐야? 전망 욕실? 여기 온천? 온천인가 욕실인가 보다. 전망 욕실. 전망을 보면서 목욕할 수 있는 데인가? 오, 대박 대박 대박. 와, 대박. 여기 탕 있어요, 탕. 욕실. 오, 진짜 온천 같다. 뭐 아니에요. 그냥 센토인가? 맞지, 센토지. 온천이 아니지. 오, 씨. 안에는 못 찍으니까. 여기 특등실. 좋아 보인다. 배를 일단 이용을 하면 자리에 관계없이 그냥 온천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 여기 안마의자인가? 오, 베개는 15분. 안마의자도 이렇게 있고 나름 괜찮은데? 원래 배가 이렇게 하나요? 저는 배를 잘 안 타봐서 모르는데 원래 시설이 보통 이렇습니까? 잠깐만.
ドアが閉まります。ご注意ください。
네, 재밌습니다. 오랜만에 배를 타가지고 탐색 중이에요.
ご後半でございます。
오, 자, 여기에 전자레인지랑 뜨거운 물도 있고요. 매점에서 사 먹을 수 있게끔. 오, 자판기. 야, 여기 환전에서 먹을 수 있게끔. 오, 여기 무슨 완전 도시락도 팔고 뭐 별의 별걸 다 팔아요. 분리수거도 할 수 있고. 완전 좋은데? 우와, 저기 뭐야, 게임 있는 데도 있어. 아, 대박. 빠친코도 있다. 자, 이쯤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배도 이용할 만하네. 배멀미만 안 하면. 배멀미만 안 하면 이용할 만합니다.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Gave you my